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십일 콜로라도주 프루이타의 농부 로이드 올센은 그의 아내 및 처가 식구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마당에서 기르던 닭을 잡기로 했다. 올센은 마이크라는 이름의 오 개월 된 수탉을 잡아 도끼로 머리를 내리쳤지만 마이크는 그 자리에서 죽지 않았고 서투른 걸음으로 여전히 마당을 돌아다녔으며 심지어 횃대에서 균형을 잡기까지 했다. 또한 마이크는 잘린 목을 통해 그르렁거리는 소리를 냈는데 마치 닭의 울음소리를 시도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했다. 그 모습을 본 마이크의 주인 올센은 죄책감이 들기 시작했고 마이크를 잡아먹지 않고 끝까지 돌보기로 했다. 하지만 때는 천구백사십 년대 동물들을 이용해 서커스나 순회 공연을 펼치던 시기, 마이크를 돌보던 로이드 역시 마이크를 이용하면 돈을 벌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었고 그는 즉시 이십오 센트의 입장료를 받으며 대중에게 공개하였다. 올센의 생각대로 마이크는 각종 잡지와 신문의 대서특필이 될 정도였고 그로 인해 날마다 마이크를 보기 위해 미국 전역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심지어 각 대학의 논문 대상까지 되어 마이크의 명성과 인기는 날로 높아져만 갔으며 올센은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었다. 올센은 평소에 작은 곡물을 빻아 스포이드에 우유나 물과 함께 섞어서 마이크의 식도에 주입하여 먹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었는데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올센은 여느 때와 같이 순회 공연을 마치고 숙소에 돌아왔고 마이크에게 먹이를 주입하려 했지만 평소에 지니고 다니던 급식용 스포이드를 공연장에 놓고 온 것을 뒤늦게 깨달았다. 스포이드를 가지러 되돌아가기에는 시간도 늦었고 공연장까지 거리도 꽤 멀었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옥수수 몇 알을 손으로 짓이겨 마이크의 목구멍에 집어넣어 주었는데 먹이를 목으로 받은 마이크는 갑자기 숨을 쉬기 힘들어하다 숨지게 된다. 이에 대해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올센이 먹이를 식도가 아닌 기도에 넣어 질식했을 것이라 추정하고 있다. 그렇게 마이크가 죽고 난 후 올센은 공연 관계자들에게 자신이 닭을 팔았다고 말하며 더 이상 공연을 하지 않았다고 전해진다. 전문가들은 머리 없이 약 십팔 개월을 살았던 마이크가 머리가 절단될 당시 머리의 대부분은 잘렸지만 닭의 호흡과 심박수를 관장하는 뇌간이 손상되지 않아 마이크가 죽지 않고 살아있었을 것이라 분석했다. 또한 한쪽 귀가 남아있었으며 조류는 골반과 척추뼈 사이의 요천골 기관을 통해 균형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마이크가 횃대에 올라서거나 걷는 것이 가능했으며 목과 머리 사이 절단된 부분의 경계면이 혈전으로 막히면서 출혈을 막았고 만약 마이크가 질식하지 않았다면 더 오래 살 수도 있었으리라 추측했다. 머리 없는 닭 마이크가 유명해지고 나서 미국 전역의 양계 농가에서는 마이크처럼 만들기 위해 수많은 닭의 머리를 없앴지만 그러한 닭들 중에 어떠한 개체도 이틀 이상은 살지 않았다고 하며 이를 근거로 마이크가 유전적 돌연변이를 지닌 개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마이크가 죽고 난 후 콜로라도주 프루이타에서는 마이크가 상징과 같이 자리 잡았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매년 오월 셋째 주 주말에는 머리 없는 닭 마이크의 날 축제를 연다고 한다.